어? 드루이드는 수액을 안 쓸 거란 그런 착각. 바로 punish.
끝없이 퍼져나간.
왜냐? 난 하이랜더니까.
말퓨리온! 그 상대는 마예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근데 그게 없다. 꿈숨결 안 쓰네. 용이 알렉 밖에 없긴 하구나. 어쩔 수 없네 그거는. 근데 패가 왜 이렇게 좋아? 하이랜더 맞아 이거? 하이랜더 아닌데? 아, 이세라 있으면 하이랜더가 안 돼서 이세라를 쓸 수가 없네. 그거는 좀 단점이다. 이세라가 엄청 좋은 카드인데. 헤세라가 좋은데. 여러분, 제가 언젠가 방송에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겠지만 그 멀고도 먼 옛날에 2014년도에 한국 대 중국 시리즈가 있었어요. OGN에 하스스톤 대회. 그때 그 레니아오가 레순신이란 별명을 얻은 대회가 있었는데 당시 중국의 참가자 중에 한 명이 한중 마스터즈 때 중국 참가자 중 한 명이 드루이드에다가 급속을 하나를 넣어왔어요. 그 급속 2코 시절에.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보면서 진짜 막 비웃었거든요. 저랑 이제 다른 선수들이 비웃다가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한 장을 되게 넣었는데 멀리건에 잡힌 거야, 급속이. 그래서
퀘스트를 주시오.
나랑 사람들이 야 미쳤다 했는데 그거를 뺐어요. <laughs> 그거를 멀리건에서 빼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뭘까 참 당황스러웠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laughs> 놀라운 그 경험이었는데 그 둘 어떻게 했냐. 떨어졌지. 탈락했지 당연히. 씨. 어떻게 이겨. 제피를 이거 안 하는 게 맞겠는데?
과연
이거 제피하면은 내가 다음 턴에 할 게 없어. 6만 하잖아 다음 턴에.
선수풀이 없었다고? 그때 너무 초창기라 가지고 아무나 대회 나오는 그런 수준의 시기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서. 근데 솔직히 급속 대게 한 개는 너무했잖아. 근데 급속 대게 한 개 그렇다고 쳐. 근데 그걸 멀리건에서 빼는 건 진짜 너무했잖아, 솔직히. 한 장 넣은 것도 어이가 없는데 그 한 장을 멀리건에서 빼면 어떡해요.
나쁜 짓 하나?
진짜 할 말이 없잖아, 내가. 이거를 죽음이 제일 나이사가 낫나?
면 어떨까?
이게? 헷갈리네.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이렇게밖에 안 나오네. 그쵸?
사냥감 도착 완료.
길 비켜라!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양초자. 뱅클이라도 나온 줄 알았네. 깜짝이야.
생명과 희망을 위해서.
이 근육 좀 보라고.
좋은데? 상황이 좋네요, 지금.
뒤통수 조심해.
뭐야, 이거 0코 아니야, 이거? 1코인데? 이거에다가 못 쓰니까. 아, 얘를 올릴 순 없잖아. 이것도 올려?
뒤통수 조심해.
<laughs> 아니씨. 기가 막히네. 번개 개화. 일단 저거 같거든요?
세상이 전율.
매복.
내 무리가 뛰어난다. 내 덫에 제 발로 걸어 들어왔구나. 이 근육 좀 보라고.
요거 하고 2코짜리 낼 수 있네. 이렇게 하고 최대한 정리합시다.
자연은
이렇게 해야겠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요새 표절을 안 쓰더라고요, 비밀도적이. 크투는 별로 같아요. 어차피 고 대신 두 개나 쓰기 때문에.
급속 과성장하면 광대드루도 좋다고요? 근데 광대드루보다 좀 더 유연한 건 있죠. 그러니까 똑같이 급속 과성장을 해도 남는 마나를 좀 더 유연하게 채워줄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급속 과성장이 안 나오더라도 좀 더 이제 활용해줄 수 있는 그런 카드들. 아, 물론 이제 광대드루는 급속 과성장이 2배지만 나는 그래서 용을 좀 더 넣고 꿈숨결까지도 쓸까 이 생각을 했는데 헤세라를 못 쓰는 게 너무 좀 크다. 헤세라를 못 쓰는 게 좀 그러네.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빨리 결정해야 한다.
뭐야 이건. 씨. 갑자기? 폭발 사기. 사기치네. 야, 이건 진짜 사기다. 방금 이렇게 정리한 거는. 너무한데? 진짜? 아니, 심지어 저걸로. 와, 열광의 덱으로 탄 걸로 이렇게 정리했어?
생명과 희망을 위해서.
<laughs> 아이씨. <laughs> 그러게, 내가 더 사기쳤네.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야생 가는 카드들 다, 저 아시아 서버는 안 갈아요. 아깝잖아.
와서 오늘 운세를 확인해봐.
아, 코뿔소 뭐야. 아니, 적당히 하세요, 제발. 작작 좀 해, 작작 좀.
생명을 반드시 수호하리.
참으로 하찮은 마법이군요.
<laughs> 요그 스택 많이 남았어. 주문이 없어서 지금.
열광의 덱 때문에 죽을 수가 있어서 너무 그게 좀 안 좋다.
자연은 우릴 통해 말을 하네. 귀를 기울이려 반드시
아니, 요그를 못 쓴다니까? 아, 요그 근데 지금 주문이 잘 안 나오긴 했어요, 많이. 악마일 리가 없고 일단 6장 남았어, 덱이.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나쁜 짓 하나? 나도 한다!
공허의 손.
아주 흥미로운 책이군요.
뭐 하려고 저러지? 탈퇴, 씨.
대피아즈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레전드. 나가. 어? 정리하면 또 킬각 안 나오네.
오늘 나온 비셔스 읽어봤는데 어그로악사가 파편악사랑 박밀 빼곤 불리한 덱이 잘 없더라고요.
9, 10.
파편악사 박밀 너프되고 나니 너프 안 먹은 어그로악사가 메타를 지배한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잠시만요. 10. 10. 어디다 걸어야 돼, 이거? 도발 일단 걸고 봐야 되나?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라.
오케이.
귀를 기울이렴. 귀를 기울이렴.
이겼다.
자격이 아니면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나? 나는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상대가 심하게 범죄를 저질렀는데? 안녕하세요.
말퓨리온! 그 상대는 일리단!
물리왕.
우리 사이의 갈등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까 하던 파편악사가 더 세 보인다고.
내가 설명할 일이 아주 많지.
파편악사 하세요, 그러면. 저도 파편악사가 더 세다 생각해요. 네, 아시아 서버예요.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반갑네.
가진 게 아닙니다. 제 친구들이라고요.
순위표 안 바뀌는 건 모르겠네요, 저도. 파편이 원턴킬 학사냐고? 다르죠? 원턴킬 학사는 일기노스 쓰는 거죠.
좋아. 알약이면 100%라고? 보여주는 게 아닌데 상대를? 이거 상대한테 보여주는 거 아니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100% 낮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당신 드루이드는 수액을 안 쓸 거라는 그런 안일함. 어? 드루이드는 수액을 안 쓸 거라는 그런 착각. 바로 punish.
끝없이 퍼져나간
왜냐? 난 하이랜더니까.
광택이 정말 아름답군.
자연을 위하여.
다음 턴에 하나 줄거든요? 얘가 줄었으면 좋겠네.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아니 근데 이런 류의 덱이 악사를 잘 잡아. 악사가 약간 그게 있어.
진정한
악사가 약간 든든한 덱한테 좀 약해.
생명과 희망을 위해서.
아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 그러니까 성기사든 드루든 아니면은 전사든 간에 악사가 약간 좀 든든한 덱을 못 잡아요. 무게중심 낮은 덱. 사제가 뭐가 든든해. 사제는 얍삽하지. 사제는 든든하진 않아. 아, 와우로 설명해줄게. 와우로 치면 탱커가 가능한 직업들을 못 잡아, 악사가. 와우로 치면은 탱이 가능한 직업들. 그런 걸 못 잡는다고. 응? 판금 갑옷, 판금 입고 있으면은 안 죽잖아. 전사, 성기사, 드루이드 이런 거.
시간이 부족.
황제문어 데스인콤 보라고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건 소품이 아니라고.
든든하다.
청량한 정신은 아름다운 정원에서 비롯되죠.
이거 근데 드로우부터 하고 보자. 든든하다.
청량한 정신은 아름다운 정원에서 비롯되죠.
얼큰하다. 얼큰한 하이랜더 드루이드. 아무래도 방어도나 힐카드가 좀 많고 도발카드를 세울 수 있는 직업들이 악사에 유리하기 때문에 드루도 원래 그 적자 드루 너프되기 전에도 악사한테 할만했어요.
정말 아름답군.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너 감히 내 명치를 노려? 넌 바로 뚝배기야 너는. 이거 짐
이 근육 좀 보라.
제 정원에서 나가세요.
하이랜더 드루이드 올려드려요? 따하게 가면 사실 있어요. 제발 달라고요? 좀만 더 애원해보세요.
네가 마법봉을 고른 게 아니야.
나 왜 명령어가 안 나와? 저 싹둑 뭔가 렉 걸렸어요. 로그아웃해도 로그아웃도 안 되고 왜 이러지? 하이랜더 전산 쓰레기잖아요.
이 다리를 막을 순 없다.
<laughs>
이번엔 포기하겠다.
아유, 달큰하다. 이게 바로 미국산 든든한 스튜의 맛인가? 아니 근데 드루이드가 누가 수액을 쓰냐고. 어? 하이랜더 드루이드를 플레이한 나의 승리야. 꼬우면은 무기 쳐놓으면 안 되지.